안녕하세요. 다원다육입니다. 여기는 우리 집 안집 아이. 정말로 요 아이들 오랜만에 영상에 한번 담아보는데요. 영상을 담으려고 담은 게 아니고 오늘요 급하게 내일 새벽에 갑자기 온도가 바뀌더라고요. 영상 1도였는데 영상 3도로 변했더라고요. 새벽 온도가. 그래서 급하게 부랴부랴 지금 점심시간 장사 끝내놓고 요 아이들 지금 하우스 <laughs> 위에가 여기 지금 보세요. 여기 요렇게 일부만 치지고 이렇게 뻥 뚫리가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지금 요거 지금 하우스를 지금 다 바꿔치기 해야 돼요. 그래서 지금 하우스 밖으로 오고 완전 저거 뭐가 하우스를 완전 다 막아야 되거든요. 요거 막으러 돌아오면서 지금 요렇게 오랜만에 한번 담아 보려고 한답니다. 근데요, 그동안에 색감이 조금 들긴 했어요. 그래서 그렇게 심하게 들지는 않았는데요. 일일이 제가 요 아이들은 아침에 나오면서 가게 나가면서 눈 맞춤을 그래도 좀 하는 아이죠. 왜냐면 문 앞에 여기가 문이잖아요. 문 앞에 이렇게 있기 때문에 항상 이렇게 눈 맞춤을 대충은 이렇게 휘리릭 휘리릭 이렇게 훑고 간답니다. 훑고 가나요? 눈 맞춤을 일단은 이렇게 하고 간답니다. 이렇게 서로 한번 훑어보고요. 그래갖고 또 물거품이 있으면 그냥 퐁당 저면도 하기도 하고 그랬답니다. 요 아이 두 개는 지금 저면을 2박 3일을 했답니다. 요 아이가 너무너무 쭈글쭈글 해갖고 그래서 지금 그런데 그나마 조금 많이 살아나긴 했거든요. 보세요. 그래도 이렇게 색감이 오르고 있죠. 나오고 있죠. 이렇게 보세요. 여기는 햇빛이 그렇게 많이는 안 들어와도 살짝 공식은 들어온답니다. 그래도 이렇게 생장등으로 이렇게 관리를 하다 보니까 그래도 이렇게 이쁘게 생장등 아래서 이렇게 색감이 이쁜 얼굴로 나와주고 있죠. 요 아이도 그렇고, 요 아이는 피델리오고요. 보세요. 요 아이는 케라니언이었습니다. 요 아이는 플로리인데요. 요 아이가 아이고, 보세요. 엄마야, 이것도 식재해줘야 되는데 식재도 못 해주고 이래 던져놨습니다. 이렇게 못 살겠다 진짜. <laughs> 요거는 이름 없는 아이. 요 아이가 호아이. 호아이, 요 아이도 참 옛날 다육인데요. 요즘에는 호아이가 잘 안 보이더라고요. 요 아이도 정말 이쁜 아이거든요. 옛날에는 참 요런 아이들이 조금 그래도 조금 거만둥이로 들어갔었거든요. 솔직히 말해서 요런 아이도 한 개 살려 그러면 요거 몇만 원이었어요. 작아도. 그래도 지금은 조금 요런 아이도 조금 큰 아이를 조금 한 개 사자고 들면은요, 내가 이거 다육이 시작할 때는 3년 전만 해도 10만 원 정도는 했거든요. 솔직히 말해서 요새는 똥값이라서 그렇지. 근데 요새는 요 호아이가 보이지를 않더라고요. 요거 술란도 마찬가지. 술란 이쁘게 색감 물 들어왔죠. 요렇게.
하나씩 하나씩 이렇게 훑어보면은 정말로 색감이 조금씩 조금씩 이제 서서히 이렇게 라인선으로 시작해서 이렇게 물 들어오기 시작했답니다. 그래도 이쁜 짓을 하고 있죠. 보세요. 하나씩 하나씩 훑어보면은 이 아이는 앙코르랍니다. 앙코르. 앙코르도 색감이 없었는데요. 완전 초록둥이었거든요. 근데 요렇게 이쁘게 또 물을 뽀사시하게 올라왔네요. 이 아이는 마리아라는 아이고요. 요렇게. 이 아이가, 요 아이, 술란이 두 개네. 여기도 술란. 요거는 조금 묵은둥인가 봐요. 색감이 이렇게 빨간 거 있는 거 보니까 요 아이가 술란이거든요. 요 아이가 술란이고 요 아이도 술란이거든요. 요 아이, 두 아이가 술란입니다. 이 아이는 조금 덜 묵은 거고 이 아이는 많이 묵은 거고 그런 차이입니다. 색감이 이렇게 나와 있을 때는 이 아이가 더 오래됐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 아이는 사름은, 어머, 요, 왜 이라노, 요, 왜 이라노. 잠깐만요. 잡아줄라 하겠다. 왜 이쪽에 여기 와 있는 눈. 어머야, 중간에다 그냥 낀가 놓는 것 같다. 큰일 날 뻔했네. 요거는 사름은, 아유, 요 생장점에서 색깔 오르는 거 보세요. 요 생장점에서. 아이고야, 신기하다. 요 아이들 보세요. 요 아이들은 내가 물 들으라고요. 여기다가 요 바로 여기 보세요. 바로 여기 생장등이 있거든요. 여기 생장등 요거는 분사로 된 생장등입니다. 직광이 아니고. 그래서 양 사이즈로 나오게끔. 요 아이가 멀로인데 멀로 금이거든요. 새로 식재했습니다. 뽑아서. 혼자 자리 잡았네요. 자리 잡았고요. 요 아이가 찰스톤. 요 아이는 찰스톤. 보세요. 완전 찰스톤. 요 아이도 새로 식재를 해서 초록둥이고요. 요 아이가 제스타. 제스타 맞을 거예요, 아마. 제이드스타. 제스타가 아니고 제이드스타일 거예요. 요 아이가. 제이드스타예요. 요 아이가. 보세요. 얼굴이 좀 빼딱해졌는데 요렇게 돌려놔야 되나? 아닌데? 생장등으로 하려면은 요렇게 해야 맞는 건데 요렇게 하자. 에이. 요 아이가 볼로라고요. 보세요. 요 아이가 팬덤 골드. 이 아이는 중앙에 이게 생장점에서부터 시작해서 요거는 생장등, 색감이 들어오기 시작했답니다. 이쁘죠? 요 아이가 레드 다이아몬드. 레드 다이아몬드도 이제 중간에서 생장점 얼굴에서 지금 이렇게 빨갛게 물들기 시작했네요. 이 아이가 샴페인이고요. 샴페인도 색깔이 정말 이쁜 아이인데 이 아이는 얼굴에서 분지를 하는가 어떻게 해서 얼굴이 이 모양으로 생겼는지 변했는지 모르겠습니다. 분지하려고 그러는지 얼굴이 생장점이 무너났는데요. 이렇게 됐습니다. 지금 민친다. <laughs> 그리고 여기 윗칸에 여기는 이름이 없는가 봅니다. 이름이 없는 거 보니까 이렇게. 이 아이도 제가 새로 식재했거든요. 자리 잡은 것 같아요. 오, 자리 땅땅하게 잘 잡았네. 이름이 없는가 봐요. 모르겠다. 이름이 있는지를 없는지를. 그리고 이 아이도 레드 다이아몬드 베라. 이 아이도 레드 다이아몬드 베라고요. 이 아이가 블랙 주얼리.
블랙 주얼리 보세요. 손톱 보세요. 손톱 보세요. 정말 예술이죠. 손톱이 꼭지점이 완전 콕콕콕 다 찍었습니다. 이 아이도 새로 제가 식재해 놔인데요. 이름이 없이 SP로 이렇게 생양점에서 이렇게 자리를 잡았나 봐요. 뿌리를 잘 내렸네요. 이 아이는 에보니 검인데요. 아, 야, 진짜 내 말로 샀는지 모르겠다, 이 아이를. 아유, 이 아이 진짜 그만동이거든요. 좀 해내도. 요즘에 또 나오는지는 모르지만은 지금 사고 나서 보면 왜 샀나 싶어요. <laughs> 원종 에보니. <laughs> 아유, 미치겠다 진짜. 아, 요거는, 아, 와 이리 또 야는 자꾸 커지는지 모르겠다. 애플 망고인데요. 아, 야는 뭐 골드빛으로 물드나 봐요. 이렇게. 아, 나 진짜. 이렇게 보세요. 골드빛으로 물드나 봐요. 애플 망고. 애플 망고고요. 이제 내려서 해야 되겠다. 팔이 아파서 안 되겠습니다. 요 아이가 이름 없습니다. 요 아이는. 이름 없는데도 정말 이쁘죠. 너무너무 잘 크고 있습니다. 안집에도 그래도 요 아이들은 창 종류인데 창 종류는 이렇게 작은 것만 이제 제가 관리를 하고 큰 아이는 거진 또 없애다시피 했는데 아직까지 가게에도 있습니다. 그래도 홍시 정말 색깔 빨갛게 이쁘죠. 완전 진한 막 초코도 아니고 이거 와인, 진한 와인 색깔. 나는 이런 색이 제일 좋아하거든요. 완전 빨간 거보다 빨간 걸, 맑은 빨간 걸 좋아하죠. 이거는 흑장미 계열 같은데요. 저는 흑장미 계열 같은 거는 까망이는 별로 안 좋아합니다. 까망이는 이상한 별로 맨 처음부터 시작해서 별로 안 이뻤어요. 이 아이 보세요. 손톱. 이 아이가 손톱을 콕콕콕 찍어갖고 완전히 보세요. 너무 이쁘게 손톱을 갖다 까만 선을, 아니 까만 라인은 좋아합니다. 짜장면은 짜장면 같은 그런 색깔은 좋아하는데 하여튼 흑장미 종류는 별로 안 좋아합니다. 이 아이는 레드쿠스라는 아이. 이 아이도 색감이 물들면 진한 와인 생각 아마 그럴 것 같습니다. 이 아이가 레드 다이아몬드인데 완전 자리를 잡았나 봐요. 뿌리를 이제 내렸나 봐요. 중앙에 생장점의 얼굴에서 이렇게 빨갛게 물들고 있는 거 보니까 이제 자리를 잘 잡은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아이가 에케 문스트라는 아이. 에케 문스톤. 이 아이는 보세요. 이 아이가 에케 문스톤. 이쁘게 라인선을 이쁘게 잘 그리고 있죠. 그리고는 너는 뭐니? 한 개씩 내릴락 하는 것도 참 팔 아프네. 선반대를 해놔 놓으니까. 아, 이 아이는 토스카넬리, 이 아이는 손톱을 보는 아이인데요. 이렇게 우리 집에 아직까지 그 손톱이 안 보입니다. 요거 토스카넬리인데도 색감이 이렇게 이쁘게 물들고 있네요. 토스카넬리는 저기 저 뒤에, 저기 저 중간에 보이나요? 요거. 여기 토스카넬리인데요. 요 아이가 손톱이 더 예술적입니다. 요 아이가 안쪽에 있어서 지금 잘 꺼내기 싫어서 내가 꺼내기 힘들어서 안 꺼냅니다. 이 아이는 프로포즈. 이 아이도 프로포즈. 완전 볼터치 발란 것처럼 너무 이쁘죠? 너무 이쁘게. 그리고 이 아이는 아니 얼굴이 못난이가 돼가 있노. 이 아이가 제클린, 내가 좋아하는 제클린. 아, 이제 자리 잡았네. 이 아이도 새로 식재했거든요. 이 아이는 제클린, 제가 좋아하는 제클린. 제클린하고 뭐라지 이름을, 아, 갑자기 또 생각 안 하네. 그 아이하고는 정말 내가 참 좋아하거든요. 개인적으로 그냥 제 취향입니다. 요렇게 요 아이는 도향분이고요. 요 아이가 가성비가 참 착하게 분도 괜찮고 좋은데 이 분이 무슨 분인지도 모르겠습니다. 분을 보시는 분들은 잘 아시는 분은 알지만은 분 이름은 제가 모릅니다. 들어도 금방 잊어버리고. 그리고는 요 아이 분도 참 좋아했는데요. 이 한 개 분 어디 가노? 이 분 4개인데. 요 색깔 노란색 어디 가노? 없어졌나? 아닌데. 다육이가 죽어버가 덜 냈는 것 같다. 그럼 어디 있겠지? 요게 있고요. 그리고는 이제 요거는 윤주분, 요거는 윤주분. 개인 작품이거든요. 요 아이도 좀 비싸고, 요 아이도 좀 비싸고. 그리고 요 아이가 양이분이죠. 양이분도 저는 좋아합니다. 요즘에 양이분하고 요즘에 나오는 설화분이 참 괜찮대요. 가성비도 짱이고. 근데 요 아이는 조금 가성비를 좀 준 아이입니다. 그래도 개인적인 내 취향이거든요. 그리고 여기 밑에는 좀 대범아이 요렇게 여기 생장등으로 이렇게 관리를 하고 있답니다. 대범아이들도 이렇게 색감이 이렇게 많이 나오고 있어요. 이렇게 지금 불빛이라서 그렇지 불빛이 없어도 이렇게 보세요. 불빛을 없이 이렇게 해도 정말 색감이 많이 나오고 있거든요. 밑에 오히려 밑에가 더 색깔이 더 잘, 이 불빛이 지금 이 아이는 빨간 불빛이라서 색깔이 이렇게 나와서 그렇죠. 보세요. 너무 이쁘죠? 이렇게 잘 크고 있습니다. 지금은 날씨가 이래서 웃자람도 별로 없고, 화분이 늘쪄갖고 하나 저 위에서 화분이 하나 늘쪄갖고 제스타, 아예 제스타 맞나? 야 이름 모르겠다. 야가 내가 참 좋아하거든요. 근데 야가 이렇게 망쳐놔서 그래서 뽑아내보려고 했는데 이렇게 일단은 귀찮아서 이렇게 놔두고 있습니다. 하여튼 오늘은 이렇게 안집 아이들, 목에 창 아이들, 소분창 아이들 소개해 드렸습니다. 저기 위에는 저기 아이들 초록이라도 다 국민이들이라도 정말 오래된 묵은둥이들이거든요. 겨울, 지금 겨울이잖아요. 지금부터는 이제 천천히 물이 들기 시작한답니다. 오늘은 우리 집에 여기 안집 아이들, 선반대에 있는 아이들 한번 오랜만에 보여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 날씨 너무 춥습니다. 독감 조심하시고요. 건강들 정말 잘 챙기시고 행복한 날 되세요. 감사합니다.